예린아, 어머, 동그라미.
태하 진짜 예쁘다 저렇게 입으면.
응, 밝아. 달과 같은 내 얼굴 <laughs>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아빠
왜?
안 떠져.
눈이 안 떠져.
목대대 1호 발사 봉.
붕. 2호 발사 붕. 3호 발사 붕.
라이트 바나나 처음 봐.
어? 바나나야. 바나나.
그래? 라이트 진짜 맛있다.
바나나다.
어, 바나나 드시네.
왜?
하나 남았나? 바나나?
응.
일단 예린이 줘봐야겠어.
그래? 나도 줘. 예린 자르 건 예린이 주고 태아도 잘라줘.
알겠어.
둘 다 잘라주는 거네.
여기 싸가리 뿅! 아이고 귀여워. <laughs> 태하, 태하, 예린이 이빨 두 개 나왔어. 봐봐. 아랫니 두 개. 봐봐. 뿅!
안 보여.
왜? 잘 안 보여?
아빠, 오빠, 아빠, 오빠.
우와! 우와! 쭉쭉쭉쭉쭉쭉쭉. 예린이도 해봐.
팔이 크게 안 돼.
<laughs> 딱딱꿍 할 수 있어? 딱딱꿍. 옳지? 딱딱꿍 해. 만세도 해.
왜 그래?
<laughs> 봤어, 예린이?
<laughs> 왜 그래?
이렇게.
<laughs> 어디 어디? 음? 오빠.
꾹꾹. <laughs> 일어났어? 까꿍. 잘 잤나? 들어간다. 뿅. 뿅. 누가 또 안 오나 쳐다보고 있어?
브로콜리 단호박죽. 이거는 씹히는 거래, 오돌토돌.
맛있나 보다. 아이고, 맛있어. 너무 맛있다. 배고팠다. 아이고, 아이고, 잘 먹어. 너무 맛있어요. 아휴, 귀여워. 예린아, 산책 가자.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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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응? 귀여워. 예린아.
<laughs>
까꿍. 웃을까 말까.
웃을까 말까.
웃을까 말까.
무념무상. 안녕.
이게 칼이 좋아.
어.
짜요.
네.
내일 또 재밌게 놀자. 사랑해. 응.
잠깐만.
뭔데?
Wait. 아빠한테
어.
너무너무 사랑해, 사랑해 해줘.
아, 태아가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전해줘?
아니, 사랑해.
사랑해. 이렇게 전해드려? 알겠어.
아빠한테 전해줘.
알겠어.
엄마, 근데 제가
아, 사랑해. 사랑해.
네.
나.
잘 잤어? 좋은 꿈 꿨어, 예린아? 아, 아빠 왔어. 보고 싶었어, 딸. 태아 어제 왜 저녁에 자기 전에 아빠한테 엄청 사랑한다고 전해달라 그랬어?
언제 들었어?
<laughs> 까먹었나? 어제.
딱 엄마 잠깐만 하고 아빠한테 나 이렇게 사랑해 이렇게 전해달라 그랬잖아.
어제 그래서 아빠가 기분이 엄청 좋으셨대.
그래?
응.
장모님이 좋지.
아, 아까 유치원에서는 런치타임에 조용히 하는 데잖아.
아, 집은 괜찮아.
그래서 우리 집에선 괜찮아.
음. 지금 이렇게 대화하면서 먹는 거야, 가족끼리.
어디 나가서는 조용히 하고 먹는 게 맞는데 엄마는 이 밥 시간에라도 태아랑 대화를 하고 싶어.
음,
그래?
야, 맨날 친구들이랑 놀면 엄마 아빠랑 요즘 대화 안 하잖아.
맞아.
섭섭해.
아빠도. 너 아침에 가면, 응? 4시, 5시에 와가지고 씻고선 얼마 안 있다 자잖아. 대화 많이 안 하잖아, 우리.
나는 친구들도 좋아.
너 엄마가 더 좋다 그랬잖아, 옛날에는. 엄마가 말했지, 이제 친구들이랑만 놀 거라고. 근데 너가 아니라 그랬잖아.
태아 아빠랑 복싱 다닐래?
그래.
원투, 잽잽.
근데 뭐지? 이제 유치원 끝나고 바로 가야 돼.
그래?
음. 줄넘기 하고 할 나이가 돼야 되는데.
줄넘기는 초등학생쯤 돼야지 할 수 있나?
아니, 난 그거 할 수 있어. 난
줄넘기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
저거 묵은 거 빼서?
저 소파에 리본 뺀다는 거지.
줄넘기가 있어.
긴 걸로 하는 거야.
나 할래. 카일이랑 가져가서 하자.
근데 카이는 못 갈 수도 있어.
나 갈래, 태야. 친구들이,
복싱이면 복싱.
원, 투.
<laughs> 나를 그대로 따라해. 귀여워. 태아, 예린이 오늘 처음 문화센터 가보려고. 태아 옛날에 딩동댕 갔던 거 기억나? 트니트니 이런 거?
어.
그 예린이도 오늘 가보기.
신나?
미키마우스 만들어줄게. 저기 봐봐. 미키마우스.
<laughs>
태아랑 엄마랑 같이 하는 거잖아, 그거는.
MICKEY MOUSE MICKEY MOUSE. 아,
아빠는 뭐 같아?
베어. Bear.
They are.
곰 같다고?
응.
미키마우스야.
No.
어구, 자고 있었는데? 아, 일어난 줄 알았는데. 잤어? 예린아, 일어나. 밥 먹어야지. <laughs>
아빠. 아빠.
아이고, 잘 먹어.
아, 여기서 쳐다보고 있었구나. <laughs> 응.
거울로 보여?
아빠.
좋아.
어.
아이고, 좋아. 문화센터 가자, 고고. 어, 저기? 아이, 좋아. <laughs> 예린아, 재밌어? 예린아, 친구를 왜 이렇게. 아니, 이거 나 몰랐어. 나 이러고 빵도 사고. 막, 태아 동생이 나서 안녕하세요. 막 이러고.
알 수밖에 없었네. 응? 어, 알 수밖에 없었어.
아, 진짜 웃기다. 엄마 말 안 했어. 이러고 나갔어, 또. 어떡해.
나 저 붙이고 다녀야지.
까꿍. 일어났다, 드디어. 왜 이렇게 오래 자는 거야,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잘 잤어? 날씨가 흐려서 잠이 잘 와? 귀여워. 왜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가위바위보.
재밌어? 이거 입혀주니까 오늘 시원한 거 입는 거야? 엄청 좋아해. 바지도 반바지야?
언제 반바지 안 입혀줬어?
그러니까.
셋이 있으니까 이상하네.
사랑해, 아들.
사랑해, 태하. 왔어요. 예린아, 오빠 왔잖아.
오늘 조금 신나네, 예린이.
그러네. 오늘 조금 많이 신났네. 일어나자마자 엄청 기분이 좋네.
우리 가족 완전체다.
잠깐.
좋대.
아, 어.
<laughs>
여기 와서 예린이 얼굴을 하트 속에 <laughs> 들어왔어.
그럼 나랑 한 개 더 하자.
그래.
2층 하트.
2층 하트. 어, 들어왔어, 하트로. <laughs> 들어왔어.
<laughs> 재밌다.
하트 들어왔어요?
이거 미역국이야? 좋아. 머리 위에 있지.
<laughs>
귀여워.
좋대.
예린이는 어때? 오빠 고마워. 내가
해봐.
오빠 고마워.
오빠 고마워. 예린아 오빠 고마워.
우리 같이 돈 벌러 가자, 아빠 태아야. <laughs>
어디로 갈 건데?
거기 카페로. 어디 카페?
아빠 카페에서 일할래, 아들?
응.
그래. 주문 받을 수 있겠어? 주문을 받을 수 있어야 아빠가 할 텐데.
이런 거 해야 돼. 어서 오세요. 주문하시겠어요? 하면 태하 그거 띡띡 해봤지.
엄마!
어.
기다려봐.
어.
안녕하세요 하고 여기 한번 골라보세요 한 다음 아빠 여기 커피 주세요 하고 태아가 들고 갈래.
어. 어. 오!
이렇게 할래.
맞아, 그렇게 하는 거.
어,
나 그렇게 해도 돼, 아빠?
네.
해도 되지. 해도 되지. 다음에 아빠랑 카페 가서 해봐, 한번.
뭐 하는 거야? Show and tell.
Thank you.
태하, 잘한다.
잘했네.
Please. I'm wonderful. Please. Hello, this is my favorite activity. I like to ride my bicycle. I like to on the weekend. Thank you. 아빠 주세요.
어?
태하가 치우는 거야? 태하가 먹은 거?
아, 저 빨리 마실게.
우리 집 윤닉스.
응. 아, 배고파서 그래.
윤닉스 처리를 완료하였습니다. 태하가 스스로 정리? 와, 오늘 칭찬도장 찍어줘야겠는데?
이제
<laughs> 좋아.
아버지 한 개 나왔어 이제.
오, 진짜?
응.
오, 최고! 이제 한 번만 먹으면 된다. 귀여워.
엄마한테 오나 오빠한테 오나? 이리 와. 여기로. 여기로 오세요. 엄마 손 보고 온다. 엄마 손 보고 온다.
엄마 태아랑
안나. 안 그래.
같이 하자.
안 안아줄게, 예린이. 이제 씻고 올게, 예린이.
레디?
삐.
아, 같이 하자잖아.
같이? 아니, 태하 먼저.
태하가 건너와도 되겠는데? 건너와도? 밑으로 안 오고 위로 타 넘어도 되겠어.
삐.
엄마, 아빠 다시 할래. 근데 여기 초풍 안 치워야 돼.
오, 오, 불씨 디테일.
응.
잘 자요. 사랑해. 나 이따 재밌게 놀자.
넹.
내일은 유치원 안 가니까 푹 자.
푹, 푹, 알겠어.
잘 자.
잘게.
도리도리 빵.
예린아, 잘 잤어요? 우와, 우와, 그랬어? <laughs> 아빠한테 간다. 공 가지고 갈 거야? 아빠한테 가. 엄마도 한 개 줘.
내 혼자 놀 수 있어.
그래? 알았어. 예린아. <laughs> 응.
엄마 이거 예린이 만지게 하면 안 돼. 엄마 선물이니까.
엄마 선물이야? 아, 여보 이거 봐.
뭐야?
내가 좋아하는 분홍색만 찾아왔어. 아, 고마워. 하트도.
엄마 취향을 벌써 아는구나.
아, 태하가 글도 썼어. 태하.
T-A-A 마.
맘.
하트. 하트 한 개.
어? 어, 어. 아, 귀여워.
귀엽다.
난 설거지하고 있어.
정말 맛있다.
블루벨 달아, 여기.
응. 음.
까치까치한 것만 올라가면 멋진 스타일이 되는데.
그래?
어? 멋지지 않아, 아빠?
맛있는데?
<laughs> 마음에 들어?
이제 내 머리 만지지 마.
응. 배 안 불러?
기억해줘 모든 순간.
외웠어? 주사 3방 맞아야 돼.
좋아하는 엄마, 나 아이스크림 사.
아이스크림?
어.
그래.
쪼리퐁은 말고.
그래. 태야, 너 안 무서워? 주사?
안 무서워.
우는 거 아니야?
아, 맞아.
맞아? <laughs>
이러잖아. 하나, 둘,
안 울었어, 어떡해? 안 아팠어? 아프긴 했어, 태야, 근데?
응.
근데 참았어?
응.
헉, 대단해. 다 컸다.
갔다 왔어?
아빠, 태야, 안 울었어.
진짜야?
세 방이나 맞았는데.
근데 안 울었다고?
응.
나 깜짝 놀랐어.
대박이잖아.
갔다 왔어.
응.
멋지다, 아들. 최고야.
응.
최고야. <laughs> 잘 잤죠? 엄마 들어가도 돼? 들어간다. 잘 잤어? 우구 우구 애기 우구 애기. 잤어? 네. 그렇지. 손가락은 왜 먹어? 간이 안 맞아요.
잠깐만. 예린아, 오빠가 집을 만들어. 예린이 쪽으로 갑니다. 조심하세요.
<laughs> 없어졌다, 예린이. 예린아, 오빠가 집 만들어줬어? 아, 신기한가 봐. 재밌게 놀아.
예린아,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이게 뭐야? 뭐? 뭐?
고민을 생각해가지고 마음이 그냥 가는 페이지를 활짝 펼치는 거래. 그럼 그 답이 써있어.
아빠, <clears throat> 다이어트.
어.
살 빼고 싶은데 그게 너무 잘 안 돼. 이 고민의 정답은?
대답은? 뭐래?
우와, 더 나빠질 수 있네. <laughs> 이거 뭐야? 좋은 것만 있는 거 아니야?
사이버네, 엄마.
이게 뭐야?
진짜 웃겨, 태하 대박. 태하 고민 뭔데?
자전거 타기.
자전거 타기가 왜 고민이야? 자전거 타고 싶어서?
아니, 조금 잘.
뭐래? 다음 페이지로 넘기래. 지금도 충분하다. <laughs> 또 고민이 있어요?
다이어트.
또? <laughs> 또 똑같은 거.
살을 뺄 수 있을까요?
<laughs> 더 나빠질 수 있다 했잖아.
아니요. 뭔 줄 알아? 딱 여기 이거였어. 정답 없는데?
뭐야? 정답 없어. 답이 없대.
How are you? How are you? Hello, hello. I am happy to be here today.
안녕. 예린씨!
예린아.
이고 배를 다 까고.
엄청 잘 잤나봐.
잘 잤어?
어? 이게 뭐야? 오? 오?
예린이 뭐지? 왜 좋아하지?
우와!
진짜 좋아해.
왜 이렇게 좋아해?
야야야야야야야. 야, 들어가. 진짜
오!
나는
쪼리로 쪼리 투원.
자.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호랑나비 흰나비. 오예. 좋은데? 댄스 간다 해야 되겠는데? 다시 간다? 곰새 곰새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뚜뚜. 예. 엄마 곰.
어디 가게?
아파트 쳐봐. 태아 거울 보면서 춤춰볼까? 시작. 아파트 아파트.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태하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왜 안 돼?
너무 멀어?
그게
하나, 둘, 셋.
오예.
뭐야, 다시 했네.
네.
아빠다.
한번 더 들어보게.
살찐다.
이제 살찐대.
네.
아주 재밌다.
엄마.
오, 온다, 온다.
우리 셋이 다 가겠다. 따뜻한 마음이 스르르 하면 구름을 딩글딩글 하는 꿈을 꿔요. 두두두두둔두 둔둔 사랑을 몇 번 불러주면.